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지민 언니 진짜 예뻐요.
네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김지민 화이팅!
아유, 감사합니다.
언니 이거 받아주세요.
아우, 네, 네, 감사합니다.
음.
들어가세요. <laughs> 택시.
예, 예, 타세요.
네.
아,
She may be the face I can't forget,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, maybe my treasure or the
맞네.
안녕하세요.
맞네, 맞아. 너 김씨네 셋째 딸 맞지, 너?
아,
너 김씨네 셋째 딸 맞지? 너 공부 안 하고 맨날 이렇게 돌아다닐 거야?
아, 아저씨가 무슨 상관이에요?
무슨 상관이야? 니네 아빠가 너 때문에 얼마나 걱정하는데. 아유, 저놈은 저거. 아유, 언제 마 어, 어디로 가드릴까요?
그 상암동 씨제이로 가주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나 물이나 한 잔 먹어야겠어. 아유, 포도즙 이게 좋지.
<clears throat> 그 뚜껑 제가 딸게요.
<clears throat> 됐어요. 내 입으로 딸게요. 아니, 잠깐만.
아니,
아니, 왜 말투에 라임을 넣어요, 아줌마?
아니,
내가 딴다고 해요. 내가 왜 드시고 싶어서 그러세요?
네.
어, 하나 잡숴요, 잡숴.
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그럼 제가 그 감사의 의미로 사인해 드릴게요.
아이고, 진짜. 아유, 나도 하나 먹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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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<laughs>
내 유니폼에 낙서하면 어떡해?
네?
유니폼에 낙서하면 어떻게 하냐고. 이거 한 벌밖에 없는데.
아, 사인, 사인.
그것도 유성 매직으로. 아, 나 좋다, 좋다, 좋다. 안 돼. 유성 매직 너, 내가 너 돌아, 돌아.
어? 아니, 아니, 아저씨.
돌아요, 돌아. 돌아.
아, 잠시만요.
아, 진짜. 샤.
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이거 협찬인데!
나도 이거 태양운수 협찬이에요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
어, 짜증나, 진짜.